The uh, our body uh, desire and uh, our our righteousness and uh, this world, this world glory, glory.
아멘. 음. 아멘. 아멘, 아멘.
이 브랜드가 열심히 하다가 어제 잠깐 밖에 잠깐 한 세 시간 나갔다 오더니 얘가 뿅 돌아버리잖아요.
아, 그래요?
여기 있을 때는 세상이 안 보이죠.
네.
밖에 세상이 막 반짝반짝하니까 아, 내가 바본가? 내가 왜 교회 안에만 있지? 그거 이게 이, 이, 그러니까 이, 이 귀신이 이거 세상의 영광을 자꾸 보게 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거기서 자유하지 않죠.
알았어요.
그 또 육체에 자유하지 않죠. 그러니까 육체로 자꾸 하는 거예요. 무슨 열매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아, our, our righteousness. 그러니까 여기서 훈련을 받아 눌려 있어야 돼요.
음.
눌려. 왜? 혼자 있으면 죽으니까 눌려 있어야 돼. 눌려. 그래서 Old Testament, Old Testament God called them servant.
음, 야,
Servant. 이 servant는 눌려 있는 거예요.
음, 아, 당연하죠.
주인한테 눌려 있어요. 그래서 율법에 눌려가지고 어, 훈련을 받는 거예요.
아멘.
언제까지? 아들이 오실 때까지.
아멘.
New Testament, God called us His child. 예, 아, 자녀. 자녀는요, 눌린 게 아니고 자유, 자유.
보여요?
자유.
아멘, 아멘.
눌린 게 아니라. 근데 이 영혼들이 너무 어리니까, 어리니까 눌려 있는 거예요.
음,
눌려 있는 게 좋은 거예요. 왜? 어린아이가 부모의 명령에 눌려 있지 않으면 지 맘대로 가면은 이 난리가 나요, 난리가.
아멘.
마귀가 가만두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눌, 아예 빈센트는 눌려 있는 것 자체가 싫으니까 아예 시도 자체를 안 하잖아요.
음,
근데 브랜드는 눌려 있는 거를 한 오 일 하니까 이제 죽겠는 거예요, 이게.
음, 어쩐지.
죽겠, 왜? 자기 맘대로 하고 싶어가지고.
조금 참으면
그 이게 자기의, 자기의, 자기의 생각, 자기의 opinion. 그래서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거. 그러니까 이 세 가지에 다 자유하지 않으니까 그냥 튕겨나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어, 근데 너무 어리죠. 왜? 이 세 가지에 다 매여 있으니까.
음, 어려워.
그래서 선생을 붙이는 거예요.
음,
우리 missionary 마이, 이 spiritual teacher trainer.
아멘.
그러니까 트레이너 밑에 있어야 겨우 이게 견딜 수 있는데, 이 귀신이 가만 놔두지 않고
아멘. 음.
어,
어, 잠깐 세 시간 데리고 나갔는데 이게 완전히 그냥 뒤집어 엎어버리잖아요.
아, 그래.
그래서 한 이틀 헤매다가 또 돌아올 거예요.
<laughs>
돌아오면 이제 이전보다 더 강력하게 이제 그러니까 예, 수갑을 채워야지, 수갑을.
어, 어.
수갑 채워서 이제 밥 먹을 때만 풀어주고.
<laughs> 그래야 돼.
예, 그 정도, 정말이에요. 그 정도 해야 이, 이 세 가지를 이길 수가 있어요. 왜?
음.
못 이겨, 못 이겨.
너무 어리니까. 너무 baby니까.
어, 주여.
어.
그래서 이 baby는 이게 train은 이게 억압을 받게 돼.
아버지.
근데 이제 성장하면 성장 나도 저 네 맘대로 해라.
예.
그래도 <laughs> 그래도 육체를 위해서 안 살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 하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게 돼.
아멘, 아멘.
그게 자유예요, 자유.
아멘, 아멘.
근데 우리가 영적으로 어릴 때는 트레이너가 딱 달라붙어가지고 꼼짝 못하게 하는 거예요.
네.
그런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 빈센과 브랜드가 예, 기도를 적어도 삼 년, 예, 길게는 한 오 년이 필요해요.
예.
왜? 그동안 지 맘대로 살았던 게 너무 길기 때문에 적어도 삼 년, 오 년이 지나야 겨우 거기서 벗어날까 말까.
예. 예.
근데 이거는 뭐 오 일도 못 견디니 이거.
주여.
어, 어,
오십 년, 오십 년 살았는데 인자사 변이었어, 인자사 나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법이 안 바뀌어서 그래. 안 배워서 그래요.
Thank you, Jesus. 할렐루야. 그래서 이게요, 이 세 가지에서 어, 내가 정말 자유한가, 자기를 체크해보는 게 중요하고, 근데 이게 제일 힘들어요.
<laughs> 아멘, 아멘, 아멘.
이게 자기의, 에, 자기, 자기 opinion.
어이.
어, 요게 제일 힘들고, 왜? Body는 알잖아요. 뭐가 죄고, 뭐가 잘못이고, 훤히 알잖아요.
아,
뭐 세상도 보이는 거니까, 어, 세상 안 쫓아가. 근데 이거 두 번째 거는 자기의 opinion. 이게 submit를 하려야 되는데, submit가 왜 안 되느냐?
내가, 음.
자기 의가 너무 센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성경에 말씀하셨잖아요. 이렇게 하세요. 그러면 예, 알겠습니다.
아, 그게 힘들더라고. 우리 부엌에서. 네.
이게 굉장히 이거 엄청나게 파워풀하게 수준이 높은 거예요.
힘들어요.
왜 부엌에서 많이 싸우냐? 자기의 주장이 다 다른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하는데 왜 너가 자꾸 이렇게 시키냐. 근데 성장한 사람은 자기의 의를 탁 내려버리는 거야.
아멘, 아멘.
아, 이게 분명히 옳은데 그래도 상대방 얘기를 했으니까 그냥 그대로 하는 거야.
아멘. 네. 음.
분명히 콩인데 팥이라고 네. 내가 볼 때는 콩인데.
아, 그래도 내려놔야 돼.
예, 분명히 그러면 분명히 콩인데 팥이라 그러면 예, 팥이 콩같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냥 기도하고 해버려요.
아무리 봐도 팥입니다. <laughs> 이게 이게 굉장히 어려운 단계예요.
그래야 돼.
이게 그랬을 때 어디 가나 사람들을 어, 포용할 수 있어요.
음, 주여. 피스메이커. 주여.
The John chapter one verse one say, in the beginning word, word, uh, word of word of God, word of God with God, the word of God. Uh, that's why the word of God, Old Testament, New Testament, very important. That's why we have to read every day. Uh, and this uh, three chapter.
And uh, uh, the, this plan, uh, leading, reading Bible plan, uh, missionary is a Robert.
음. 할렐루야.
나와봐요.
Yeah, Robert, uh, Robert missionary teach you how to read every day three, three chapter.
어. 음. 음. 음.
음.
음.
아멘.
아멘.
Uh, from today, uh, if the missionary Robert say, okay, come here, read Bible together, you have to come.
음. 할렐루야.
And uh, read together, sometimes read English and read Spanish, read Korean, or sometimes read yourself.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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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Uh, but you have to learn how to read the Bible every day.
음. 음.
Yeah, very, uh, thank you uh, about the teaching about the read the Bible.
음.
Very important.
음.
네, 성경을 읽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음.
어.
음.
아멘.
음.
Uh, let's read the Bible. Uh, Bible, uh, Second Corinthians chapter, Second Corinthians chapter four.
음.
그래서 신앙생활 많이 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 사람이 뭐 그냥 뭐 이, 그 사람의 고집이 안 보이는 거예요.
아멘.
그 사람의 자기. 그러면 그 사람은 굉장히 그 성숙, 성숙한 성, 그 사람은 누구라도 받아들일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김목사 선교사님은 사방팔방으로 보내는 거예요. 사방팔방으로 보내도 그 사람들을 수용하고 받아들이니까. 왜냐면 사실 그게 콩이고 팥이고 그게 중요한 거 아니거든 그거. 아, 그게 팥이면 어쩔 거야.
음.
우리가 진리만 알면 되는 거예요.
아멘.
근데 사람들은 이 팥이냐 콩이 콩이냐 그것 때문에 평생 싸우다가 연합이 안 되고 가는 데마다 난리가 나고, 아니 그게 콩이면 어쩌고 팥이면 어쩔 거예요. 그게.
아, 기도하고 해버려요. 그냥 맞다고 그냥.
아멘 아멘. 어, 이거 지금 한나 권사님하고 지금 우리 김목사 선교사님하고 거의 그냥
할렐루야. 네.
아이고 저는 아직도 모를 거예요.
동일한
우리 우리 남편이 그렇게 우겨 싸서 내가 그냥 기도하고 따라가 버린 거야.
<laughs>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
어, 굉장히 이게 굉장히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오케이, uh, let's read the Bible. Uh, Second Corinthians chapter four, verse sixteen. Therefore we, therefore we do not uh, lose heart through outwardly. We are wasting away, yet inwardly we are being renewed day by day. For our light and uh, uh, the momentary trouble are achieving for us an eternal glory for far outweigh uh, them all. Uh, so we fix our eyes not on what is seen, but on what is unseen. Uh, since what is uh, seen is temporary, but what is unseen is eternal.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롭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아멘.
아멘.
Yeah. What is seen is temporary. What is unseen is eternal.
아멘.
네, 보이는 게 temporary예요.
아멘.
네, what is unseen is forever.
아멘.
And what is, is seen is temporary.
아멘.
But the people, they think the seen is seen is better than unseen. That's why a lot of people, they live for sight.
아멘.
But we we do not live by sight. Why? Because everything we see is temporary. But everything unseen, spiritual, is forever. That's why we do not live by, live by sight, we live by faith. 예. 믿음으로, 영으로 사는 거예요. 근데 이게 보이잖아요. 그죠? 사람도 보이고 이 세상도 돈도 보이고 이게 진짜인지 알고 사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게 진짜인지 알고. 이게 진짜가 아니에요. 진짜가 뭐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진짜인 거예요.
아멘.
아멘.
보이지 않는 천국이 진짜인 거예요.
아멘.
아멘.
보이지 않는 우리 영혼이 진짜인 거예요.
아멘.
아멘.
근데 영안이 영안이 감겨가지고 uh, sometimes we are spiritual blind. That's why we cannot see spiritual, spiritual truth.
아멘. 아멘. 아멘.
Only they they are spiritual blind. Only they look for uh, this world, the money, the dinner, and the, yeah, everything. But the, the what is seen is only temporary. The what is unseen is uh, eternal. That's why we have to fix eye on the eternal and the spiritual.
아멘.
That is uh, our spiritual life.
아멘.
어, 그래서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이게 자꾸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예, 육체도 어? 육체도 보이는 거죠. 그리고 이, 이 세상도 보이는 거죠. 이거 나의 주장은 나의 주장, 나의 주장과 나의 옳다는 바로 천국에 갈 수가 없어요.
아, 아멘.
뭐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의가, God's righteousness.
음.
아멘.
그래서 나를 주장을 너무 많이 하면은 이게 위험해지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혼자 많이 있으면 자기의 의가 많이 커요.
음흠.
그래서 밥 먹을 때도 같이 먹어야 돼요.
음흠.
자꾸 혼자 따로 먹고 혼자 있으면은 자기 의가 이렇게 올라가 버려요.
의가. 음흠.
음.
왜? 자기가 가장 옳은 것 같은 생각이 돼요.
음.
아멘.
그래서 먹는 것도 같이 먹어야 되고 교제도 같이.
아멘.
그래서 여기가 제일 안전해요.
음흠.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가장 안전해.
아멘. 아멘.
근데 방으로 들어가잖아요.
음.
이상해져.
음.
왜냐면 자기 혼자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자기의 의에 빠져요. 그래서 아, 내가 옳은데 저 사람은 틀린데 저 틀린 사람이 왜 내 눈에서 왔다 갔다 하냐, 저거 발로 차버려야 되는데. 여러분 자기 혼자 있으면 자기가 가장 옳게 돼요.
음,
그냥 같이 있으면은 서로가 서로를 understand 하고 너도 옳지 않고 나도 옳지 않고 하나님만 옳으시다.
아멘. 아멘.
아, 그래야 겸손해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근데 방에만 있으면 어떻게 되냐? 나는 옳은데 너는 옳지 않다.
음. 맞아요.
나, 나도 옳지 않아요. 내가, 내가 옳으면,
그래서 목사님이 오늘부터 여기서 같이 주무시기로 했어요.
예, 오늘 제가 밥상에서 자잖아요.
<laughs> 저랑 약속하셨어요.
예, 그러니까 혼자 있으면은 이게
<laughs> 안 오시.
이상해서.
자기 의가 막 이렇게 올라가요, 올라가. 그 제일 좋은 게 여기에요, 여기서.
음.
여기다 다 그냥 쳐다보고 다 나와요.
예, 여기서 다 밥상 쫙 깔아놓고 여기서 그냥 같이 그냥 사는 거예요.
깔아놓고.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들이 가장 안전해요.
훈련이 돼.
예.
음.
We have to live together, we have to talking together, and we have share together.
아멘. 아멘.
And, and then uh, only God's righteousness. 하나님의 의만이. 그래서 사람이 가장 힘든 게 뭐냐? 이 body desire도 아니고요. 세상 영광도 아니에요. 뭐야? 이거 자기의 own righteousness. 이제 most difficult and hard thing uh, come to God's righteousness. 하나님의 의가 있어야 생명이 있는데 그게 요 부분, 요 부분이 안 깨져, 안 깨져.
아멘. 아멘.
어떤 사람은 담배도 안 펴요, 술도 안 마셔요,
하하하.
아,
drug도 안 해요. 근데 여기에 빠져있단 말이에요.
주여. 어.
나만 오, 나만 옳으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나만 옳으니까 저리 가! 야, 다들 나는 더러우니까 나가. 왜?
주여.
나만 옳으니까 그런 거예요.
주여.
이게 제일 힘들어요, 이 부분이.
음,
말씀이.
근데 이게 김보차 선교사님이 해결됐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
음.
한나 권사님이 해결됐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게, 이게, 이게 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시간 내서
예.
아멘. 아멘.
짜장면 사드리면서 좀 배우세요.
아, 예, 주여.
우리 김호찬이 짜장면 사드리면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laughs> 그러면 정말 이런 사람 배워야 돼.
아멘.
주여.
이걸 안 배우면 어떻게 되느냐? 좀 가다가 내가 바본지 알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자기의 righteousness, 자기의 의예요. 그게 자기의 주장이에요.
아멘.
그게 완전히 주가 돼요.
아멘.
그게.
아멘.
음.
그게 그랬을 때 자유한 자가 되고요. 그랬을 때 어디로 가나 선교사로 쓰임받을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We need one thousand missionary.
아멘, 아멘. 할렐루야.
We have to love, humble, and unite together.
아멘. 아멘.
아멘.
How? Only God's righteousness.
할렐루야.
We are not, we are not, we are not enough righteousness uh, go to heaven. Only Jesus righteousness take us eternal life and the Father's house.
아멘.
That's why I deny Deny your righteousness and only accept Jesus' righteousness.
아멘.
That's why missionary Robert read Bible. The Bible, the Word of God, the Scripture is God's righteousness.
아멘. 음, 음, 아멘. 아멘.
If you read it every day, your righteousness, your opinion going to die.
음, 아멘. 음, 아멘.
Only God's righteousness live in your spirit, your thinking, your life, and uh, you're full of Holy Spirit, and God will send you fifty states.
할렐루야. 음. 아멘, 아멘.
Hallelujah.
할렐루야.
We are missionary.
Yes.
God gave us fifty states.
할렐루야.
Thank you, Jesus.
Thank you, Jesus.
얼마나 감사한지.
아멘.
Uh, thank you for air condition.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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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Thank you for shower room. That today everything finish. Grande boiler, grande boiler coming. Yeah. Whenever you need what water, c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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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l. Hallelujah. This was uh, and uh, okay, take a shower every day, two time, three time, no problem.
아, 할렐루야.
예, 세 번씩. 예.
어.
집에 물값이 아까우신 분들은 교회로 오세요. 교회 물값은 공짜입니다. <laughs> 오셔서 샤워 좀 하고 가시오. 왜냐면 이 교회 물값이 이 집 주인이 내요, 집 주인이. 어, 그러니까 어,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야. 하나님의 축복이 임했습니다.
아멘.
근데 이 세 가지로 자유해야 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내가 이 사람에게는 이렇게 되고, 내가 저 사람에게는 저렇게 되고, 내가 이 사람, 그게 뭐냐?
아멘.
그 사람을 구원하려고 해. 사도 바울은 뭐가 righteousness야, 뭐가 truth, 뭐가 gospel, 그것만 꽉 잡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것만 꽉 잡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건 다 버려.
아멘.
콩이고 된장이고 팥이고 콩나물이고 다 버려.
음,
<laughs> 그 사람이 그냥 무슨 얘기 해야 되더라도 그냥 어 그냥 그냥 그거를 받아줘 버리는 거예요. 예.
으흠.
예. 그럼 왜냐면 인도 가면 사람들이 손으로 밥을 먹잖아요.
네.
그러면 나도 가서 손으로 같이 먹는 거예요.
음,
아, 더럽게 손으로 먹냐? 그러면 그 사람들이랑 아무것도 안 되죠.
음,
손으로 먹어도 괜찮고 발로 먹어도 괜찮고요.
음, 음,
괜찮은 거예요. 근데 그것 때문에 싸우다가 복음이 안 들어가.
음.
<laughs> 그것, 그것 때문에 싸우다가 의자를 여기 두느냐 여기 두느냐 그것까지 싸우다가 교회가 깨져버려.
주여.
아, 의자를 여기 두든지 저기 두든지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자기의 주장을 내세운다는 거야, 사람들이. 예. 근데 baby는 여기 브랜드나 비슷한 baby는 이렇게 눌러 있어야 돼요.
음,
그래서 spiritual trainer가 그들을 그냥 끌고 다녀야 돼요.
음, 음,
그러니까 발발발 한 오 년 정도 끌고 다녀야 돼요.
음,
그러다 그래야 아, 내가 하나님의 의로 살아야 되는구나.
음, 음,
내 육체가 아니라 영으로 살아야 되는구나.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 그거를 깨닫고 알 때까지 질질 그냥 개같이 끌려다녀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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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게, 그게 싫으니까 지금 도망갔잖아요.
응.
예, 오면은 발 딱 수갑 채우고 손 채우고 이렇게 딱 하고 먹을 때만 좀 풀어주고.
음. 음. <laughs>
주여.
그걸 아니까 세상 법도 옥에다 가둬버리는 거예요.
음.
We are spiritual uh, training center.
음.
That we have to free from body desire and uh, our own righteousness and uh, this world glory, and God will send us fifty state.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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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And this month we go, uh, we go uh, to Vegas and Arizona.
음. 음.
Everything prepared.
음.
They, every church over there they unite together.
음.
저기 베가스에 있는 순복음교회가 또 우리랑 연합하기로 원한대요.
어, 할렐루야.
할렐루야.
가는 데마다 하나님께 열어주십니다.
음. 아멘, 아멘.
그러니까 오십 개 주의 교회가 다 열리고요.
어허.
음.
그러니까 오십 개 주에 이, 이 왜냐면 이렇게 강력하게 이, 이 사역을 하는 선교 단체를 찾기가 사실 쉽지가 않아요.
음. 음.
더군다나 Korean, Korean 선교 단체가.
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오십 개 주와 남미와 중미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Thank you, Jesus.
아멘. Thank you, Jesus.
We are born of Spirit. We are spiritual soldier.
Yes, 할렐루야. 아멘, 아멘.
Hallelujah. We do not live by sight.
할렐루야.
We live by faith.
응. 아멘, 아멘.
And we are not born of woman. We are born of Spirit.
예.
From today, we read the Bible every day, every day, every day.
할렐루야. 예. 예. Every day.
Only God's righteousness lead us first resurrection and the eternal life, salvation, kingdom of God.
Yes, yes. 할렐루야. 할렐루야.
Hallelujah. Holy Spirit, come upon us. Have mercy on them.
음.
Downtown Koreatown, fifty state.
음.
Thank you for uh, Holy Spirit, save them, use us for and prepare everything we need to fifty army, one thousand missionary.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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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성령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